네, 문라이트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문라이트 게스트하우스. 지금 시각 7시 51분. 네, 출발해야겠습니다. 어디서 꿀렁. 문라이트 게스트하우스에서 한 15분 정도 왔습니다. 여기.
त्यो फ्याङ्गालाई गर्छु।
로지는 어디 있지요? 어제 여기까지 왔어야 되는데 방이 없다고 해서 문라이트 호텔에서 잤습니다. 여기. 아, 오늘에야 맞네요. 지금 아침에 나귀들이냐, 나귀. 아, 멀리 설산이 아주 자세히 보입니다. 저기 앞에 우측에 이상의 리둥 히말입니다. 리둥 히말라야. 아, 아직 체리코리하고 강캠프는 아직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아, 와우. 아, 리둥. 와, 설산이 아주 기가 막히나요. 오.
리버사이드 롯지에서 한 20여 분 쉬고 출발합니다. 와, 저 설산을 보기 위해서 지금 10시 5분 출발합니다. 예, 우리 포터분이 이렇게 메고 올라갑니다. 아, 정말 몽골 메고, 와, 좀 걸어가기도 힘든데 30km 이상은 갑니다. 계곡을 건넙니다. 아, 계곡을 보이시면 제 소리도 안 들 것 같아요. 와, 아우, 하네요. 와, 숲속을, 와, 걸으면서 설산을 보면서, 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를 찾는 것 같아요. 와, 바로 저 앞에 설산이 보이고, 숲은, 와, 훼손되지 않아 가지고, 와, 정말 좋습니다, 환경이. 아, 롯지들이 다 설산 밑으로도 많이 보입니다. 이제 저기 롯지 점심 탄셉 점심 먹는 롯지가 거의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빨리 가서 한번 좀 길이 좋아가지고 조금 속도를 내서 한번 빨리 가보겠습니다. 네, 탄셉 다 올라왔습니다. 3100 몇 분이라 힘들게 올라왔네요. 탄셉 올라오는 구간이 조금은 빡셉니다. 여기에서 이제 지금 시각 12시 55분 식사를 하고 갈 겁니다. 여기에서. 양배추하고 이렇게 야채를 여기서 키워가지고 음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고지에 이렇게 또 추운데 양배추가 이렇게 나오네.
지금 시각 정각 2시입니다. 탄셉을 점심 먹고 출발합니다. 한 1시간 이상을 쉰 것 같아요. 점심 식사를 하고 탄셉에서 한 10분 정도 올라왔습니다. 여기 오니까 또 view가 그냥 멋집니다. 저 앞에가 이제 우리 랑탕 숙소가 이제 저 앞에 이제 있습니다. 여기서 2시간 정도 가면은 저희 랑탕 숙소가 있습니다. 이제 오르막은 이제 거의 다 올라오고, 여기가 3209지니까 랑탕 숙소까지 3340m. 거의 이제 100m만 고도를 올리면은 랑탕입니다. 하늘에서 폭포가 내리는 것 같습니다. 와, 장난 아니네. 저기 보이는 곳이 랑탕입니다. 저희의 오늘 숙소 롯지입니다. 참 너덜지대를 통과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가려면 다 왔습니다. 이제. 힘들게 올라왔네요, 여기. 아우야. 이 바위산 보십시오, 바위산. 구름들이 그냥 쫙 이러면서 다 걸려가지고 그냥. 와. 바람이 불어가지고 구름들이 딱 걸려가지고.
아, 드디어 고설지대에 도착했습니다. 아우, 춥다. 이렇게 바위산에서. 아유, 우와, 우와. 아우, 지나무 이들이 아마득합니다. 보이지도 않고. 저 계곡에서 내려오는 물 사이로 영화입니다. 구름들이 막 바람에 저희 롯지가 이제 망합니다. 아, 드디어 랑탕 롯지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초입입니다. 아이고, 반갑다. 아이고, 많이 올라왔네. 아이고, 다 왔습니다. 힘들게. 아, 랑탕이 조금 큰 마을인 것 같아요.
두 번째 날에 묵은 롯지입니다. 두 번째 날에 묵은 롯지. 지금 아침 6시에요. 5시에 기상해가지고 6시에 이제 저녁을 먹으려고. 지금 바람이 무척 많이 붑니다. 5400고지인데 지금 여기가 랑탕입니다. 랑탕. 지금 밥을 먹고 아마 이제 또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약간의 두통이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한데.